<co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원훈을 불고 오시고 보잘것도 없는 예술을 보시려 하고 이렇게 멀고 가깝고 간에 많이 왕래해 주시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보답하고 단원 1등이 무대에 올라와서 감사의 예를 올리겠습니다마는 당돌이 당원 대표로 지가 나와서 인사를 예줍니다. 그런데 지가 이 다음에 이 무대를 다시 올라오실는지 안 올라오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구경하시고 가셔서 내내 만수무강하고 안녕히 계십시오.